아, 오빠야, 무섭다. 이런데 또 말 나왔노.
아, 아, 잠깐만. 아우, 배야. 아, 아, 배가 너무 아프다.
아, 무지 하여튼 이런 데만 오면 어, 똥이 싸고 싶어갖고 저리 하면서 그게 왜 오는데?
아이, 아, 죽을 것 같다. 아, 아우, 배야, 아우, 배야.
아, 저 뒤에 가서 싸라. 저 화장실 있대.
아, 저 화장실 저기서 어떻게 싸노? 아, 아, 도저히 저기는 안 된다.
아, 그럼 뭐 어쩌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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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다.
어? 아이, 참. 아, 지랄.
아, 아, 공순아, 오빠 살려줘.
아이, 용처간다. 아, 어쩌라고? 아, 저리 비라.
아, 제발 좀.
오지 마, 오지 마라.
아, 오빠, 아, 죽을 것 같아.
가까이 오지 마라.
아, 오빠한테 용기를 줘. 아, 오빠를 줘.
뭔 용기를 줘 미쳤나 이게.
오빠한테 용기를 줘.
아, 저리 가라.
아, 공순아, 오빠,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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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 아이, 이 미친놈아. 아, 진짜. 아, 아, 참 살다 살다 참 별 더러운 꼴을 다 본다 진짜.
공순이 때문에 오빠가 용기를 많이 얻었어. 자, 이제 진행해야 되니까 조용히 해주겠니?
사이코패스가.
반갑습니다. 형님, 누님들. 공수거TV입니다. 저는 전남 여수의 둔전리라고 하는 조금 이제 오지 시골 구석 쪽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가 돌산읍이라고 해가지고 옆에 대관람차 있던 쪽하고 같이 이게 섬인가 보더라고요. 그쪽에 있는 지역 같은데 예전에 뭐 펜션이나 뭐 수련회 같은 걸로 사용을 하던 이런 뭐 펜션 부지 같은 게 이게 완전 폐업을 한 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갔는데 바로 옆에 무덤도 있고 상당히 으시시한 장소였던 것 같아요. 밑에 하고 뭐 풀들도 많아 가지고 아예 뭐 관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안에는 뭐 또 깨끗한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사는 건지 뭐 이용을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안에는 뭐 깨끗해 보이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빠야, 여기 들어오는데 내비가 길을 못 찾아가지고 이상하게 뺑뺑 둘러가지고 사람을 이상한 곳으로 데려다 주던데. 와, 오빠 이거 길 찾는다고 엄청 많이 고생했잖아.
그러니까 말입니다. 내비 3개를 썼는데도 길을 못 찾아가지고 이상한 길로, 그러니까 새 길 쪽으로 계속해서 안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지나치고 뭐 길이 없는데 우회전을 하라고 하고 뭐 카카오도 그러고 네이버도 그러고 뭐 차에 설치된 뭐 내비게이션도 그러고 진땀을 상당히 많이 뺐습니다. 보니까 수영장도 있고 이게 거의 이제 뭐 펜션처럼 그렇게 운영을 했던가 봐요. 근데 이게 <laughs> 내비라도 좀 제대로 돼 있어야지 사람들이 오지.
이거 찾다가 이 완전 뭐라고 해야 되나, 사람이 미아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이게 길이 저기 앞에 새로 뭐 좀 고속화도로처럼 그런 게 뚫리면서 이게 저 뒤편에 있는 게 원래 길 같았어요. 그 내려오는데 와, 이거 겨울철에 얼음 얼면은 아예 차가 올라가지도 못할 그런 까꼬막이던데, 그 길이 옛날 길이고 저기 앞에 이제 내비가 안내해 주던 게 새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길 자체가 표시가 잘 안 되나 보더라고요.
뭐 근데 표시가 되든지 안 되든지 간에 어차피 여기 이제 올 사람도 없을 것 같다, 오빠. 지금 폐업한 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 밑에 내려가는데 풀도 그렇고, 아, 옷에 도깨비 무슨 풀인가 도깨비 씨앗인가 그게 자꾸 달라붙어갖고 죽겠다, 오빠.
전형적으로 망한 건물이나 시설물 그런 지역에서 나는 풀들이죠. 아, 저도 바지에 달라붙어 가지고 그거 떼낸다고 아유 뭐 갈 때마다 이런 데 갈 때마다 진땀을 빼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는 뭔가 이제 난 또 축산가 싶었는데 뭐 마구간이나 뭐 고기를 구워 먹고 식당 비스무리하게 운영을 했던 곳 같아요. 밑에서 이제 펜션에 놀러 온 사람들끼리 팅자팅자 하면서 뭐 즐겁게 놀고 술도 한잔 마시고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사용을 했던가 봅니다. 근데 트랙터 이건 안 가져가고 그냥 그대로 냅뒀네요. 그리고 여기는 아마 축사로 했었던 것 같아요. 뭐 소나 말이나 뭘 키웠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규모 면에서는 상당히 좀 꽤 컸던 것 같습니다. 들어올 때도 보니까 뭐 드라마인가 뭔가 촬영을 했던 그런 촬영지라고 아주 좀 오래된 간판에 그렇게 쓰여 있었던 걸 본 것 같은 기억이 납니다. 정확하진 않고요.
근데 오빠야, 저기 위에 보니까 저 또 뭘 만들려고 땅을 또 엄청나게 파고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나? 그리고 앞에는 아예 토목공사 비스무리하게 포장까지 다 끝내놓은 것처럼 보인다. 여기서 또 뭘 할 거라고 저렇게 많이 지어놨었는지. 그래도 여기도 뭐 다른 데하고 마찬가지로 전부 다 올 스톱을 했네.
뭐 저 정도로 끝낸 게 오히려 뭐 다행일 수도 있겠죠. 뭐 건물 올리고 뭐 또 다른 거 짓고 이런다고 했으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또 생돈 날라가는 거지 않습니까? 건물 완전 또 올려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리면은 그거는 그것대로 흉물스럽게 또 이상하게 폐가가 될 거고, 그냥 저 정도 선에서 마무리하고 뭐 손해를 볼지언정 뭐 그런 생각이니까 저기서도 올 스톱을 하지 않았나.
뭐 대도시에서도 뭐 아파트도 올라가다가 멈추는 상황인데 이런 오지에서 뭘 짓는다고, 이거는 아예 참 어떻게 보면 잘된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돈 낭비가 덜 된 거죠.
그러니까 오빠, 다른 데 가서 보면은 건물 쎄빠지게 지어가지고 다 올려놓고 아예 그냥 뼈대만 남아있는 그 상태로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건물들도 많이 봤잖아. 그래 놓고 보면은 참 거기 들어간 시멘트 값이 아까워 죽겠다고 내가 얘기를 했었잖아. 왜냐 저렇게 뭐 땅만 파다가 포크레인 몇 번 왔다 갔다 하다가 저 정도만 해가지고 끝낸 게 참 요새 같으면은 다행이다 생각이 드는 게 그것도 참 아이러니하다 오빠야.
그러게 말입니다. 저거 또 땅 판다고 뭐 돈 쓰고 밑에 뭐 공구리 친다고 토목공사 한다고 돈 쓰고 참 저것도 아깝긴 한데, 아유 뭐 요새 다 힘들어 가지고 뭐 저 정도 선에서 마친 것도 다행이다 싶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력하게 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정말 조심히 조심히 한 해를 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그러니까 오빠 지금 뭐 삼성도 위험하다 하고 대기업들도 위험하다고 하는데 이런 조그만 뭐 자영업자들도 다 바자빠지는데 아 정말 대한민국이 요새 너무 무섭다는 생각이 많이 든다. 조심하자 오빠. 우리도.
저는 점점 늘어가는 콩순씨 뱃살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아우 힘듭니다.
하, 또 봐라. 사람 또 인신공격하네. 어? 인신공격하지 말고 임신공격이나 좀 해봐라. 어?
아이, 죄송하게 저는 그런 공격을 할 줄 모릅니다. 저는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놀고 있네 참나.
어쨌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공수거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저씨, 오늘 임신공격 한번 됐습니까?
공장 문 닫았습니다.